자, 오늘은 동계용 라텍스 스노우 그립, 이거거든요. 이 안에 이게 TS 요 부분이고 이건데 굉장히 따뜻하고 겨울에 꼭 필수적으로 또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 요게 뜯으면 요겁니다. 요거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거. 자, 이렇게 놔두고, 자, 이게 일단 방수가 된다는데 방수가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됐나? 야, 지금 방수 되나? 방수 되는 것 같아. 일단은 지금까지는 여기는 방수가 되는 건가? 방수 되는 것 같아. 여기는 고무 약간 재질이 있어서 방수가 완전히 되는 것 같고, 이 바닥도 예, 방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수가 돼요. 확인해 봐 드릴게요. 그리고 안에는 기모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따뜻해요. 굉장히 따뜻하고 겨울에는 이 장갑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는 지금 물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여기 따뜻합니다. 그리고 안경 장갑을 낀 상태에서 이 스마트폰도 이렇게 되거든요. 되나? 한번 해볼까? 지금 물 묻어가 될는지 모르겠다. 아, 되네. 안 되나? 물이 묻어서 안 되는 거야? 거기, 이거 봐라. 이거 봐봐. 돼요. 스마트폰도 이게 터치가 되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올겨울에 추울 때 이 장갑은 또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